바꿔주라고.
응. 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왕짱입니다. 아, 이번에는 최, 오늘 최초로 드롭을 할 건데요.
아, 내가 연산자랑. 아, 내가 연산자야지 좀. 내가 하지.
네, 규칙은 살아남아갖고 여기 나무판 보이죠? 나무판자. 나무판자에 가가, 이.
내일도 램프.
네, 죄송합니다. 아휴, 진짜. 에이, 자, 비켜.
응.
자, 규칙은 여기 판자에 가갖고, 여기 가갖고 하면 이거 폭죽이 터지잖아요. 그러면 폭죽 터트리게 하면 이기는 겁니다. 여기 나왔어. 오십팔 개. 충분하네. 자, 올라가자.
아, 연산자를 바꿔줘.
어?
연산자.
어.
그래서 내가 게임을 못하잖아. 내려가는 길도 만들자.
아이고.
어, 엔더, 어, 엔더마트 합체할 수 있어.
네?
합체한 거야, 이게.
헐, 더 해봐.
아, 이제 합체가 안 되네, 두 개 이상.
자, 일단, 일단 규칙은 설명했으니, 야, 너 연산자로 바꿔줄게.
응.
일단, 나부터 그거, 너 할 수 있지 않아?
나 못해, 연산자 안 해서.
연산자, 물마용, 들어가갖고. 너 안 되는데. 야, 야, 그냥, 야, 너, 그냥 이거 바꿔봐. 그냥.
나 못해.
빨리 지금 바꿔보라니까.
응. 안 돼.
그래. 건너뛰기, 뿅! 네, 다시 순간이동. 이. 자, 시작하겠습니다.
곡괭이가 있다고. 아이고, 계단 있잖아.
모르고 떨어졌어.
자, 여기네. 자, 여기에다 철 캐고 가게. 여기 돌 있으면 되겠는데?
야, 캐지 마, 진짜.
어, 알겠어.
얘 돌이 공중에 떠있다.
돌로 가자, 우리.
호이자! 어! 어!
짜! 어, 응, 응.
응.
<laughs>
니 먼저 해라.
어, 잠깐만, 여기 물 있는데?
어, 물 있어. 하다가 지하수 만들어. 지하수가 나와갖고.
어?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슬금슬금.
아, 여기다, 여기. 일로 와봐.
어디?
어, 여기가 최고. 아우, 진짜 많이 달아. 여기 살짝 점프대인데, 여기?
아씨.
좀 떨어져. 아, 잠깐만. 아!
얘 어떻게 가?
우와! 여기! 괜찮은데? 오, 나 피, 어? 드디어 여기다.
빨리 갈 거야. 아.
여기서 터졌네. 여기 쉽게 해.
너 죽었어?
아니야, 아직.
야, 같이 가. 야, 우리 다시 올라가 봐. 죽어갖고.
아, 나 죽었어.
자, 내기 한번 보자.
응, 내기 빡빡이 스킨.
오, 빡빡이 스킨? 오, 괜찮은데?
어. 응.
자, 빨리 시작해야 돼, 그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응.
음, 대책을 세워야겠어.
차. 안 돼! 좀 많이 달랐는데? 여기 돌만? 돌로 가면 되겠다. 안 돼! 어? 되네? 아. 반응 늦게 온다, 이거. 깜짝 놀랐네.
아이고, 아프다.
여기 티비 있는데? 잠깐만. 여기 몬스터. 안 돼! 몬스터 우리 죽이면 어떡해.
안 죽어. 괜찮아. 안 죽는단다.
아, 비 오잖아.
잠깐, 잠깐, 비었어.
명령어 쳐.
영영아, 에이, 진짜 귀찮게. 음, 날씨 맑은.
헛. 여기 정도면 못 오겠지? 좀비라면? 오, 좀비 벌써 여기까지? 대단한데? 음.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그런데 굳이 여기로만 갈 수, 가야 되나?
일단 제일 낮은 거, 아. 음.
후이짜!
몬스터 때문에. 오케이, 몬스터 죽고 있고요.
응. 그차, 그차. 음. 여기가
야, 나 여기로 갈 건데, 진짜.
이미 죽었어, 얘. 돌 좀 부시자, 손으로. 어, 됐고.
야, 부시지 마.
돌.
야, 블럭 부시지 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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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야.
음.
실. <laughs> 잘 죽었어요.
음.
허차, 칭찬. 도장, 깡깡.
이씨, 진짜. 야, 그런데 안 끝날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어.
왜, 왜 부셔?
됐군. 허. 아, 어차피 못 가는구나. 이쪽으로 와. 아, 난 수영장에 꼭 가고 말 테야.
수영장 왜 가?
에이, 수영 좀, 좀 해보게. 내 수영 실력을.
어이씨, 좀 믿어.
오, 티엔티 있어, 티엔티!
내가 부시느라고.
어. 아, 잠깐만, 스켈레톤!
아이고! 아이고, 원통하도다. 야, 몹 생성 꺼놔야겠다. 네, 몹을 다 꺼놨습니다. 네, 몹이 다 사라졌고.
아우, 괜히 욕심만 부리다가.
아우치.
여기 정도는 못 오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잠깐만, 잠깐만!
굳이 거기로만 가야 되나.
안 돼, 안 돼, 여기 아니. 오, 살았다. 그냥 여기 가도 되는데?
핫도이!
그냥 피만 많이 날 뿐. 음, 음, 음.
끙, 끄릉, 끙, 끙.
여기로 가면 되겠다. 죽을 것 같은데?
핫도이?
어?
이거 피 조금 남았다.
여기, 우리 욕조가,
야, 우리 서로 때리는 거 없음.
어, 아,
물바용이 너무 심하게 떨어졌습니다. 라고 써져 있네. 아주, 아이고, 원통하겠네.
음, 음.
와봐.
어, 여기 아닌데.
수영장 가게? 여기?
아니. 수영장 가면 피 많이 채워지나?
그렇지.
아유, 난 온천이나 해야겠다. 음, 랄랄랄랄라.
음.
잠깐만, 갇혔어.
음, 좀 기다려야겠다. 피 다 차게.
여기 수영장 있으면 피 금방 차.
너를 꼭 삭발시킬 거야.
음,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어, 첫, 첫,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길이 있군요.
내가 삭발되길 것 같은데.
안 돼!
아, 곡괭이가 필요한데. 아도! 햄, 그냥 여긴 가도 되고, 묵직하게 가도 됩니다. 어, 여기 선에 가갖고, 이쪽으로 가갖고, 나, 끄.
푸앗, 푸앗, 푸, 푸, 푸앗, 아.
내가 복수하러 가겠어.
아, 거기 가면 피가 얼만큼 나오려나.
아, 차차.
아,
아직 피가 많이 남았어.
너가 삭발하게 될 거야.
안 돼!
아,
이, 감히 날 놀려!
피어, 빨리.
아야, 아이쿠.
하, 하조이. 어, 됐다. 하조이.
죽어라, 죽어라.
하조이. 어, 내가 이기겠다. 내가 이기겠다. 내가 이긴다. 야, 내가 이긴다.
인,
어, 어, 잠깐만. 아하하하.
못 봤는데? 어? 어쩌, 안 돼. 어. 안 돼.
야, 아무튼 네가 삭발해야 돼.
안 돼. 내 빡빡이 머리 하기 싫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무튼 제가 이긴 걸로 나중에 되면 몰바용이 삭발하게 되겠네요. <laughs>
아,
아이고, 우쭈쭈.
이, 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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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이고. 네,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뭐냐, 미로 찾기든가 봐. 뭐냐,
놀이공원 가면 안 될까?
놀이공원? 그래. 야, 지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네가 만들었잖아.
어, 놀이공원.
거기. 거기 바이킹도 있다던데 한번 가봐야지.
그냥 바이킹밖에 없어. 지금 로,
네, 바이킹 만드는 방법은 아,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안 돼! 아, 말하지마, 지금.
네, 다음에 만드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이게 동영상이
아직이야! 아직이라고! 아.
음, 나도 한번 해볼까?
아직이야!
다시.
아직이라고! 아직이라고! 응. 우리 구멍 안에 갈, 가기, 내기. 이번엔 스킨 병아리.
병아리?
어, 병아리를 걸고. 안 돼! 안 돼!
스킨 병아리?
어.
귀여울 것 같은데.
형아 해.
아니요. 네, 저는 그러면 야, 너는 너는 삭발하는 대신 나는 병아리 스킨 할게.
왕짱 씨가
유치원의 기본은 그것 아닌가. 잠깐. 아.
이 정도는 살고 죽어.
네, 그냥.
차차차차차차차 때려서 죽이기.
아야야야야, 잠깐만, 잠깐.
아, 차차차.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야야야.
후이짜.
끄!
네, 그러면 다음 콘텐츠로는 뭐냐? 야, 다음 콘텐츠는 이거 뭐 스킨, 엽기적인 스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엽기적인, 네, 다음 콘텐츠를 엽기적인 스킨으로 만들겠습니다.
아이 죽어. 죽으라고. 응?
아, 하겠습니다. 그래, 잘 죽어라. 그러면 안녕.